딱 맞춰 오셨군요, 사령관님. 아몬이 천상석을 과부하시켜 울라르를 파괴하려 합니다. 아몬을 막으려면 천상석 5개를 모두 활성화해야 하는데 그대들 양쪽 유닛 모두를 천상석 주위에 배치해야 목표를 완수할 수 있습니다.
시간 증폭 가동.
뭔 일 있어요?
이제 우리 구조물이 더 효율적으로 돌아갈 겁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예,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부족합니다.
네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야, 야근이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예, 예, 대장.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갑니다. 간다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밴시 공습이 준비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불 켜드릴까요?
계속하세요. 그렇게 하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천상석 하나가 아몬의 손아귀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대로 놔두면 그가 천상석을 조종해 울나르를 파멸로 몰고 갈 것입니다.
좋아. 어서 이 지역을 확보하자.
히페리온이 출격 준비를 마쳤습니다.
천상석 하나가 아몬의 손안에 들어갔습니다. 그대의 목표는 천상석이 과부하되기 전에 그걸 되찾는 것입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예, 대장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네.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자, 다들 들었지?
에이, 깜짝이야. 예, 대장.
적은 저그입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아몬의 군대가 이 천상석을 차지하게 두어선 안 됩니다.
출동 준비 완료. 갑니다. 간다고요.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다음은 누구니? 자, 빨리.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이 천상석 하나를 손에 넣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반드시 되찾아야 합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의사가 왔습니다.
뭔 일 있어요?
아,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오늘 딱 걸렸어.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아몬이 젤나가 피조물 하나를 조종하는 것 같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이건 신성 모독입니다, 사령관님. 가능하면 피조물을 파괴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의사가 왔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감 잡았어. 절 뭘로 보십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렇게 하겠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 하나를 두고 쟁탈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천상석이 곧 그들의 차지가 될 것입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갑니다. 간다고요.
무슨 일이죠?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확보했습니다. 그대의 주 목표는 그걸 되찾아 활성화시키는 것입니다.
아군 동맹이 목표 주위에 있어야 점령할 수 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자, 다들 들었지?
천상석 하나가 활성화됐습니다. 그 상태로 천상석을 잘 유지해야 합니다.
출동 준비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연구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의사가 왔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노리고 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의사가 왔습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에이, 깜짝이야. 가자.
이번엔 확실하겠지.
천상석 하나가 아몬의 손아귀에 들어갔습니다. 너무 늦기 전에 천상석을 빼앗아야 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저만 주시죠. 굉장하군요. 알았습니다.
천상석 하나가 곧 적의 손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한. 기다렸습니다. 알았어. 출동 준비 완료. 자, 빨리 빨리.
의사가 왔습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형님 나가신다. 무슨 일이죠?
이번엔 확실하겠지. 자, 빨리 빨리.
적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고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 다음은 누구니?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의사가 왔습니다.
예.
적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했습니다.
자, 빨리 빨리.
그걸 되찾는 것이 그대의 주 목표입니다.
다음은 누구니? 네, 알겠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동맹 없이는 목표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자, 빨리 빨리.
의사가 왔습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이번엔 확실하겠지.
천상석을 또 하나 확보했습니다. 이렇게만 계속하면 아몬의 계략을 좌절시킬 수 있습니다.
잘했다. 이 지역을 확보했다.
부족합니다.
맡겨만 주시죠. 명령 받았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아몬의 군대가 이 천상석을 차지하게 두어선 안 됩니다.
명령 있을 겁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실시. 하면 된다.
뭔 일 있어요? 예.
울라르 에너지의 절반이 불안정해졌습니다. 천상석을 활성화해야 합니다.
굉장하군요.
후방 지원 대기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예, 예.
업그레이드 완료.
알겠습니다.
아군 동맹이 목표 주위에 있어야 점령할 수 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보급고가 부족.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게. 예. 다음은 누구니?
보급고가 부족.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오늘 딱 걸렸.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갑니다. 간다고요. 알았다. 하면 된다. 야, 빨리 빨리.
오늘 딱 걸렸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연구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천상석 5개 중 3개를 차지했습니다. 2개만 더 손에 넣으면 승리는 우리의 것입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하면 된다. 긴장 풀자고.
나중에.
의사가 왔습니다.
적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고 합니다.
동맹 없이는 목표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야, 빨리 빨리.
의사가 왔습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명령 받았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을 하나 차지했습니다. 가만히 놔두어선 안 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이번엔 확실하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예, 대장님.
의사가 왔습니다.
천상석 4개가 우리 통제하에 들어왔습니다. 이제 남은 건 하나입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연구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
이번엔 확실하겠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관이란
히페리온을 부르겠다.
여기는 히페리온. 통신 상태 이상 무.
동맹 없이는 목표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예, 대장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피조물을 파괴했습니다. 아몬은 이제 그걸로 우리를 공격할 수 없습니다.
좋아. 목표를 처리했다.
여기는 히페리온.
지금 공습을 명령한다.
통신 상태 양호. 듣고 있어요.
또 다른 천상석이 우리 제어하에 들어왔습니다.
훌륭합니다. 우리의 호흡이 전투에서 빛을 발하는군요.
천상석 5개가 모두 활성화됐습니다. 아몬은 이제 천상석을 무력화할 수 없을 겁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울라르를 구하셨습니다.